믿음의 대상이 다를 수는 있지만 이 시간 윤달선 총장님 귀한 시간을 맞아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주님께서 일찍이 사랑하셔서 부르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윤달선 총장님의 출판 콘서트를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팔십 년의 세월 동안 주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인생의 모본으로 서게 해주신 것을 모두 주님의 은총으로 생각합니다. 특별히 지난 인생을 소중히 반추하며 진의사 백천년 자서전을 출판하게 하신 은혜가 더욱 새롭습니다. 오십 년간 교육계에 몸담으시며 우리나라 교육 발전에 크게 공헌한 교육자이자 교육행정가인 윤 총장님의 인생을 통해 어려웠던 시대적 상황을 믿고 올곧게 믿음 가운데 헤쳐나간 사건들이 모두 주님께 올려드리는 영광이 되었습니다. 모교에서 부르심을 귀하게 여겨 한양대학교 교무처장, 자연과학대학장, 백남학술정보관장, 부총장으로 지내셨고 에리카 캠퍼스의 전신인 안산 캠퍼스에서 건강이 상해가면서까지 교무직을 개척하셨던 헌신을 캠퍼스는 기억할 줄 믿습니다. 인덕대학교 오 대 총장으로 학생들의 창업 경쟁력을 키우고 창업 선도대학으로 또한 거듭나게 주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그야말로 자랑스러운 한양의상을 수상하며 누구보다 모교를 사랑하고 최선을 다해 학무적으로 행정적으로 헌신하셨던 그 뒤에 주님께서 그 인생을 붙들어 주셨음을 믿습니다. 죽음의 여러 고비 가운데서도 생명사비를 쌓아주시며 또 안전히 보호해 주신 것은 윤 총장님의 존재로 말미암아 이 땅에 주님의 사랑을 알며 더욱더 큰 배움을 딛고 이 땅을 더욱더 아름답고 평화롭게 만드는 그 길에 우리 윤 총장님을 사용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더욱더 강건케 하시며 그 인생을 보듬고 끌어 주옵소서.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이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바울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윤 총장님의 인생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초등학교 시절 왕복 삼십 리길을 불원천이 달리면서도 학교 공부에 매진했고 어린 나이에 어르신의 일을 도우면서도 꿈을 잃지 않았던 그 아름다운 인생이 팔십여 년이 지나 아름다운 은하수처럼 샛별처럼 우리 곁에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 땀방울이 그 비결인 것을 알게 해주신 귀한 선구자로 믿음의 선배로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평생을 곁에서 헌신적인 뒷바라지로 지켜주신 우리 부인 고 김봉자 권사님의 존재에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그 인생을 더욱더 복되게 하시며 상현, 성현, 지연 세 남매 되시는 분과 그 뒤이어 남은 손주 승찬 소녀에게 축복의 유산이, 아름다운 영적 유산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하신 스바냐의 말씀이 우리 윤 총장님의 모든 여생에 가는 길에 주님의 은총처럼 드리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바쁘신 시간, 귀한 시간을 축복하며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귀한 내빈들, 동학들, 믿음의 교우들, 주님 함께해 주셔서 가족 같은 마음으로 함께 동행해 주신 그분과 더불어서 이 시간이 믿음의 아름다운 현현이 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음악 가운데 우리가 나눈 것처럼 복된 축복이 되어서 이 세상을 향한 주님의 음성으로 또한 주님께서 한 인생을 얼마나 귀하게 사용한지를 우리가 목도하며 바라보는 훈훈한 믿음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모든 만찬들 귀하게 여기며 우리 자리 아름다운 교제가 풍성해지는 시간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축복 기도를 해주신 유지미 소망교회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가족분들을 모시고.